당신이 지옥불에 떨어질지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의 제목을 보고 놀라셨나요? 불쾌하셨나요? 혹시 화면을 끄려고 하셨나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려는 이야기는 여러분을 겁주거나 불안하게 만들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여러분께 가장 위대한 소식, 가장 놀라운 사랑의 이야기를 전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우리가 마주하기 싫어하는 불편한 진실부터 직면해야 합니다. 지옥은 정말 존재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지옥? 그건 중세시대 사람들이나 믿던 거 아니야? 21세기에 누가 그런 걸 믿어? 혹은 사랑의 하나님이 사람을 지옥에 보내신다고? 말이 안 되잖아. 하지만 예수님은 천국보다 지옥에 대해 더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전체에서 지옥에 대한 경고는 수십 번 등장합니다. 만약 지옥이 정말 존재한다면, 만약 우리가 죽은 후에 정말로 심판이 있다면, 만약 영원한 형벌이 실제라면, 그렇다면 이것은 우리가 무시할 수 있는 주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두 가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첫째, 왜 우리 모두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인지. 둘째, 어떻게 하면 그곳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지. 준비되셨나요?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3장 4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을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마태복음 25장 41절에서는 더 직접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요한계시록 20장 15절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이것은 비유가 아닙니다. 상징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지옥을 실제하는 장소로, 영원한 형벌의 장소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서 사람을 지옥에 보내신다고? 그건 모순이잖아. 하지만 하나님은 사랑이신 동시에 거룩하신 분입니다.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죄를 그냥 지나칠 수 없으신 분입니다. 판사를 생각해 보세요. 살인범이 법정에 섰습니다. 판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사랑이 많은 사람이니까 그냥 집에 가도 좋아. 그게 정의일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정의의 포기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정의와 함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죄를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것입니다.
지옥은 원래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해 준비된 곳입니다. 하나님은 단 한 사람도 그곳에 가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는 어떤 사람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약속을 더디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당신이 지옥에 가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또한 우리의 선택을 존중하십니다. 그렇다면 누가 지옥에 갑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착한 사람이야. 남을 해친 적도 없고 법을 어긴 적도 없어. 교회는 안 다니지만 내 양심대로 살았어. 그러면 천국에 가지 않을까? 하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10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사야 64장 6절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여러분은 자신을 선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기준으로 한번 살펴봅시다. 10계명을 아시죠? 그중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거짓 증언하지 말라. 여러분은 평생 거짓말을 한 번도 안 해보셨나요? 작은 거짓말도 거짓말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8절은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회사에서 볼펜 하나, 복사용지 한 장 가져온 적 없으세요? 그것도 도둑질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0절은 도둑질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고 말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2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마음속으로만 생각해도 죄입니다. 살인하지 말라. 여러분은 사람을 죽인 적이 없으시죠? 하지만 요한일서 3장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누군가를 미워해 본 적 있으신가요? 증오해 본 적 있으신가요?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살인과 같습니다. 정직하게 생각해 보세요. 10계명 중 단 하나라도 완벽하게 지킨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야고보서 2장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100점짜리 시험지에서 한 문제만 틀려도 100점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기준에서 단 하나의 죄라도 있으면 우리는 죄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는 나아. 저 살인자, 강도, 사기꾼들보다는 낫잖아. 하지만 하나님의 기준은 다른 사람과의 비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심과 비교하는 것입니다. 태양 앞에 깃털을 놓으면 1초 만에 타버립니다. 종이를 놓아도 1초 만에 타버립니다. 차이가 있나요? 둘 다 타버립니다. 마찬가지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작은 죄인이나 큰 죄인이나 차이가 없습니다. 둘 다 죄인입니다. 그리고 죄의 대가는 무엇일까요? 로마서 6장 23절 전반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여기서 사망은 단순히 육체의 죽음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죽음, 하나님과의 영원한 분리를 의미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날 하나님은 그들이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그날 육체적으로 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영적으로는 죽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을 쌓습니다. 이사야 59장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선행으로. 에베소서 2장 8-9절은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종교적 의식으로. 이사야 64장 6절은 말합니다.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교회에 다니는 것으로. 교회 출석이 구원을 주지 않습니다. 세례를 받는 것으로. 세례는 구원의 표시이지 구원 자체가 아닙니다. 착하게 사는 것으로. 우리의 선행은 하나님의 완전한 기준에 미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는 걸까요? 상황은 절망적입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죄의 대가는 사망이고 지옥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복음이 시작됩니다. 복음은 가스펠인데 이는 good news, 즉 좋은 소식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선해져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노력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아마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왜 오셨을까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지만 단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으셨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은 완벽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분은 지옥에 갈 이유가 전혀 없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왜일까요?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기 위해서입니다. 십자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수님은 단순히 육체적 고통만 겪으신 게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죄를 지셨습니다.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까지 모두 예수님께서 지셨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 아버지는 얼굴을 돌리셨습니다. 죄를 지신 예수님을 보실 수 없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부르짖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마셔야 할 진노의 잔을 대신 마셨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지옥을 대신 경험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대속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죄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장사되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이 왜 중요할까요? 만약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믿음은 헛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7절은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은 예수님의 신성을 증명합니다. 부활은 예수님이 죄와 사망을 이기셨음을 증명합니다. 부활은 우리에게도 영생의 소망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로마서 4장 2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 죄의 대가를 치르셨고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 얼마나 놀라운 소식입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로마서 10장 9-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구원은 믿음으로 옵니다. 행위로가 아닙니다. 에베소서 2장 8-9절을 다시 읽어봅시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벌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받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선물은 어떻게 받습니까? 그냥 받으면 됩니다. 돈을 내고 사는 게 아닙니다. 노력해서 얻는 게 아닙니다. 손을 내밀어 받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선물을 받지 않으면 그 선물은 여러분의 것이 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은 이미 완성되었습니다. 구원의 길은 이미 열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구원자가 필요 없습니다. 병든 것을 인정해야 의사를 찾아갑니다. 둘째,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는 것입니다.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셋째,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주인이 바뀌는 것입니다. 더 이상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회개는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죄에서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3장 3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회개는 선택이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믿음은 단순한 지적동의가 아닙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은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고 말합니다. 귀신들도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그들은 구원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믿음과 순종이 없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삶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구원은 행위로 얻는 것이 아니지만 진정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행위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생명의 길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길입니다. 이 길은 좁습니다. 마태복음 7장 14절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하나는 멸망의 길입니다. 예수님을 거부하는 길입니다. 이 길은 넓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길로 갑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중에 생각해 볼게. 지금은 너무 바빠. 하지만 우리에게 내일이 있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야고보서 4장 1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사고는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병은 갑자기 발견됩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라고 말합니다.
죽음 후에는 회개할 기회가 없습니다. 심판만 있을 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별로인데 뭘. 하지만 구원은 교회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교인들에게서 오는 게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께로부터 옵니다. 사람들은 실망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결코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죄가 너무 많아서 용서받을 수 없을 거야. 하지만 이사야 1장 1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예수님의 피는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합니다. 요한일서 1장 7절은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죄를 지었든 예수님의 피가 씻어줄 수 있습니다. 살인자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 옆에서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가 구원받았습니다. 간음한 여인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녀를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세리, 창녀, 죄인들이 예수님께 나아와 구원받았습니다. 당신도 예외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첫째, 죄 사함을 받습니다. 과거의 모든 죄가 용서받습니다. 시편 103편 12절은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라고 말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로마서 8장 16절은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라고 말합니다. 셋째, 영생을 얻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영생은 미래에 받는 게 아닙니다. 지금 받는 것입니다. 얻었고라고 과거형으로 말합니다. 넷째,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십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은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고 말합니다. 다섯째, 삶의 목적을 발견합니다. 더 이상 헛된 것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말합니다. 여섯째, 평안을 얻습니다. 빌립보서 4장 7절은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말합니다.
일곱째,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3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천국은 실제합니다. 거기에는 더 이상 눈물도 고통도 슬픔도 죽음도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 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은 강제로 들어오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문을 열어야 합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하기 원하신다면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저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 안으로 들어오셔서 제 주인이 되어주세요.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저를 새롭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를 진심으로 드렸다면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구원받았습니다. 요한복음 6장 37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은 여러분을 결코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지옥에 갈 운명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천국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로마서 8장 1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여러분은 이제 자유합니다. 하지만 구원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예수님과 함께 걷는 새로운 인생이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살아계셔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에게는 영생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영혼이 바뀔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